9장 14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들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리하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시매 일어나는지라.
다 같이 그 소문이 그 땅에 퍼지더라.
그 소문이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아멘.
제가 신경 쓰는 건 아까 영상 왜 그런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으십니까? 오늘 믿음에 관한 말씀을 나누려고 찬양도 믿음에 관한 찬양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믿음은 이런 믿음이어야 됩니다. 실제적인 믿음. 즉 예수 믿는 것은 철학이나 사조가 아닙니다. 그냥 종교적인 어떤 의식을 행하려고 여기 모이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때 바라는 것이 분명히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병 낫게 해줄 것을 믿고 나와야 합니다. 예배 시간을 그렇게 기대하고 나오셔야 돼요. 제가 과장하거나 덧붙이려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분명한 마음을 갖고 나오셔야 돼요. 제가 오리엔테이션 때마다 말씀드리잖아요. 여기 이 방은 예배실이기도 하지만 무슨 방이라고 그랬어요? 예, 수술실, 치료실. 하나님이 여기 치료하는 곳이에요. 저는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 여기서 예배를 드립니다만은 그냥 오늘도 뭐 시간 때우려고 내려왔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도 목숨 걸고 이 시간 지켜서 나오는 거예요. 생멸공굴 나와요, 진짜로.
여러분, 예수님 시대에 기독교가 정말 극소수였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기독교는 배척됐기 때문에 그래요. 먼저는 유대인들은 기독교인들을 회당에서 내쫓았습니다. 집에서도 쫓아냈습니다. 각오를 해야 돼요. 그냥 뭐 예수 믿는 것이 우리가 지금 현재 믿는 것처럼 종교 활동하려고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바울은 유대인들의 깡패들로 인하여서 매맞고 목숨의 위협까지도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모든 위협 속에서도 더 강건하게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로마 전역으로 예수 믿는 일이, 복음의 일이 퍼져나가지 않았습니까? 로마에서는 더 흉측한 핍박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로마에서 기독교를 유대의 한 분파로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 믿는 자들이 보니까 유대인들이 싫어하고 또 로마인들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싫어해요. 왜냐? 같이 뭘 하려고 하면은 그때 당시에는 길드를 통해서 했는데, 조합이란 얘기죠, 조합. 그럼 그 길드에서는 예를 들어서 배를 띄워서 나가는 무역하는 그 길드에서는 반드시 포세이돈에게 제사를 드리고 나갑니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 제사 드려요, 안 드려요? 안 드려요. 에베소에서도 여신에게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제사를 안 지내니까 폭동이 일어나잖아요. 아데미 신에게 드려졌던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이 인정을 하지 않는 거니까. 거기다 황제 숭배가 있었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황제 앞에 절하지도 않습니다. 심지어는 오해도 있었어요. 성찬식에서 이거는 나의 피요 나의 살이다 하니까 저들이 식인을 하고 있다. 실제 요세푸스의 글에 있습니다. 식인하는 그런 아주 이상한 야만인들이다 라고 얘기가 되어졌기 때문에 정말 예수 믿는 일은 경제적으로도 너무 힘든 일이고 목숨을 내놓고 믿어야 되는 일이고 유대인이었다면 유대인 커뮤니티 안에서도 쫓겨나야 되는 일이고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어떻게 예수 믿는 일이 로마 전역으로 퍼져나갈 수가 있었을까요? 왜냐? 딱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실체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믿는 일은 우리의 문제에 직접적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일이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시는 분이다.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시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기독교가 그 모든 핍박 속에서 전역으로 퍼져나갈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이르러서는 온 세계에 복음이 전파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온 세계에 복음이 전파될 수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믿을 때 이제 우리는 2단계로 나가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교회 다니던 사람이었다면 예수님을 믿는 것은 우리의 병을 고치시는 예수님께 나오는 것이다. 그 믿음으로 나오십시오. 실체적인 믿음. C.S. 루이스가 순전한 기독교에서 실체적인 믿음을 가져야 된다. 실체적인 믿음. 구체적인 믿음. 오늘 9장 20절에서 22절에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나옵니다. 그 여인이 뭐라고 생각을 했습니까? 가서 내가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얻겠다. 즉 병이 낫겠다. 겉옷만 만져도 병이 낫겠다 생각을 했어요. 병을 고침 받았습니다. 병 고침 받았습니다. 12해 동안 혈루병이 있었었는데 고침받지 못하고 괴롭고 힘들었어요. 피가 하혈하면 유대인들 공동체 안에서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하면서 어느 누구와도 접촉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부정한 여인이요. 상처 입은 여인이에요. 이 상처 입은 여인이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나의 이 처참한, 나의 이 정말 슬픈 인생을 구원시켜 주실 것이다. 그 마음을 갖고 예수님의 옷을 붙들었을 때 병이 나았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오랫동안 혈루병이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서 잘 몰랐었지만 어머니는 하혈하는 병이 있었대요. 근데 그때에 저희 아버지가 막 나이 40에 예수 믿으시고 또 예수님께서 성경책을 읽다 보니까 40일 금식했다고 하니까 자기도 40일 금식하겠다고 금식하셨어요. 그리고 금식을 하고 이제 다 끝나고 어머니를 만난 날입니다. 이제 금식이 끝나고 이제 어머니가 데려와야 되잖아요. 데려와서 둘이 앉아 있는데, 식당에 앉아 있는데 아버지는 이제 못 드시죠. 보식해야 되니까. 그리고 어머니는 이제 식당에 앉아서 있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병을 고치길 원하셔 그랬어요. 그랬을 때 솔직히 어머니는 모태신앙이에요. 어렸을 때 우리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그 이전부터 저 북한에서부터, 여러분 그렇다고 뭐 우리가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엔 그랬잖아요. 저기서부터 예수님을 믿고 있었던 믿음의 명문 가정이에요. 저희 어머니 집안은.
그러니까 우린 그럴 수 있죠. 아, 저 사람은 참 애기도 아니고 마음속에서 뭐 예수님이 고친다고 했다고 그렇게 또 그냥 예수님이 당신을 고치길, 뭐 다 그렇지 뭐 여기 있는 암 환자들 다 고치길 원하지 뭐. 그러지 마시오. 그런 게 아닙니다. 어린애 다루신 게 아니라 예수님이 당신을 고치길 원하셔 그랬는데 아멘 그랬어요. 아멘 그랬더니 어머님 이제 말로는 아버지 눈이 헤드라이트처럼 이렇게 커지더래요. 저하고 똑같이 눈이 작습니다. 헤드라이트처럼 눈이 이렇게 커지고 거기서 빛이 이렇게 쫙 나오는데 순간적으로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화장실에 가서 하혈을 했는데 주전자 하나가 나왔대. 보통 그러면 헤모글로빈 <laughs> 수치가 떨어져가지고 병원 가서 팩 맞아야 돼. 한 두세 팩 맞아야 돼. 아마 헤모글로빈 수치가 7 이하로 떨어졌을 거예요. 그런데 나았어요. 그날 나았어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거짓말하지 말라고. 사실입니다. 사실. 나았어요. 나았어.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이 사역을 감당하기 전에 그런 일들을 저희 어머니하고 아버지에게 많이 역사하셨어요. 처음 하나로교회 그 사역이 시작되어질 때 아버지가 막 40일 금식하고 막 그런 일이 있었었고, 저희 어머니도 이제 병이 나았죠. 평화믿음 선교회라고 평화시장에서 이제 기도 제목 받아가지고 그때 막 기도할 때였습니다. 저희들처럼 이제 목요일 날 치유 집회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환자들을 위해서 3일씩 금식하면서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기도했어요. 그때부터의 이 모든 것이 지금 현재 중보기도하고 연결돼 있어요. 근데 그때 어떤 한 여자분이 무당 출신이에요. 근데 암에 걸렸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도 기도 제목을 달라길래 그 장사하시는 분인데, 그래서 자기가 무당 출신이지만 기도 제목을 줬나 봐요. 근데 내가 잘 그 관계를 잘 모르겠는데 남편이 뭐 장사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그 분이 기도를 받았는데 암이 나은 겁니다. 그때 암이 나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제 더 이상 귀신을 섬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귀신은 못 낫겠잖아요. 그러니까 귀신을 모실 필요가 없어요. 이제부터 예수님을 섬기면 되는 거야. 근데 참 이게 어디 출신이냐가 되게 중요하더라고. 무당 출신들은 꼭 기도를 11시 넘어서 하시더라고. 아무튼 늦게까지 아주 오랫동안 기도를 많이 하고 기도도 막 보통 두세 시간씩 해요. 예. 그래서 참 우리 모든 종교 중에서 보면 기독교인들이 제일 내가 봤을 때 날라리들이에요. 진짜 지극정성이 대단하셔. 불교인들도 그래요. 불교인들도 아주 싹싹 빌면서 아주 기도를 열심히 합니다. 기도할 때 보면 불교 출신들 기도하는 거 보면 이렇게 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기도를 하는지 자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그분이 예수를 믿게 되고 신학을 가서 여전도사가 돼서 하나로교회에서 같이 저희 아버지하고 사역했어요. 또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러지 마세요. 사실이에요. 여기에서 암 환자들 많이 나와서 나갔어요. 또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지 마세요. 기적의 시작에다가 다 간증 써놨어요. 하나님께서 실제로 지금도 고치시고 역사하세요. 다만 여러분이 지금 계속 struggle 중이지. 계속 이거 싸워나가고 있으니까 긴가민가 하고 있는 거지. 긴가민가 하지 말라고요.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왜 긴가민가 합니까? 왜 두 마음을 품습니까? 나을지 안 나을지 아닙니다. 오늘 이 밤에 예배하면서 낫습니다. 오늘 이 밤에 아니 오늘 이 밤뿐만 아니라 항상 내가 말씀을 전하는 게 오늘은 특별히 이런 말씀을 전하려고 내가 아예 작정하고 나왔지만 오늘만 이렇게 아멘 소리 크게 하지 마시고 늘 마음속에서 아멘으로 받으세요. 예. 여러분 안에서 혹시 어떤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지 누가 알겠습니까? 예수님께 나오는 자는 반드시 예수님이 고치실 것을 믿고 나와야 돼요. 마태복음 8장 16에서 17절의 말씀에 보니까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병든 자들을 다 어떻게 했어요? 다 고치셨어요. 암 4기네. 너는 안 되겠다. 아니에요. 병을 다 고치셨어요. 왜 그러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했어요. 예수님 십자가만 지면 되지 뭘 또 채찍까지 맞습니까? 우리 질병을 고치시기 위함이에요. 찢겨지셨어요. 육체가 찢겨지셨어요. 여러분의 찢어지는 듯한 고통과 괴로움을 누가 알고 계실까요? 예수님이 잘 알고 계셔요. 주님, 나 여기 막 찢어지는 고통이 있어요. 그러다가 어떤 한 우리 집사님이 여기서 이제 기도하시던 환우분이 그러더라고. 이렇게 막 아프고 괴로운데 예수님은 나보다 더 아프셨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더래요.
예수님은 나보다 더 아프셔. 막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생각이 나요. 아, 예수님이 가시면류관을 쓰셨으니 내가 머리 아픈 것보다 더 아프시겠다. 예수님은 다 아세요. 왜냐? 예수님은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말씀을 붙들고, 아, 예수님을 내가 바라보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는 내 병이 고침을 받을 것을 믿고 나오는 거지. 여기 나와가지고 무슨 뭐 좋은 얘기 듣겠다고 왔습니까? 아니에요. 여기서 뭐 재밌는 얘기 들으러 온 것도 아니에요. 저도 물론 재밌게 하려고 하지만 제가 아무리 웃겨봐야 여러분 아무려면 뭐 누구보다 더 웃기겠습니까? 소용없어요. 자, 고린도후서 1장 20절 말씀이 뭐라고 되냐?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느니라. 아멘하여 영광을 돌리십시오. 제가 안수하고 기도할 때 어떤 분들은 지금 뭐 많이 힘들었나 봐. 나는 열심히 막 주여 나을게 하실 줄 믿습니다. 어떤 분은 막 아멘 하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나도 기도하다가 에휴 참 많이 힘드신가 보다. 이거 비밀인데 이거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내 이거 속내인데. 아멘 하세요. 아멘. 예. 세상에 예수 믿은 지 몇 달 되지도 않은 우리 아버지가 당신 예수님께서 낫게 하실 것 같아 그랬더니, 어머니는 평생 예수 믿었는데 믿음의 명문 가정인데 당신이 뭘 안다고 그래. 그게 아니라 아멘 했단 말이야. 아멘. 저희 아버지는 아브라함인지 이삭인지 헷갈리는 분이에요. 그때 당시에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40일 금식한 거지. 여러분 40일 금식하라고만 해요? 왜 안 합니까? 40일 금식해야지. 죽을까 봐 안 하지. 저희 아버지는 써있다고 한 거예요. 써있다고. 써있다고 한 거예요. 딴 거 아니에요, 이유가. 그리고 깨달았대요. 내가 얼마나 죄를 많이 졌으면 밥도 안 먹이실까 하고. 그 이상한 얘기지. 우리는 3일도 잘 안 할걸요. <laughs> 어린아이 같은 믿음. 아멘은 뭘까요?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에요. 내 머리 통박 굴려서 주님 앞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의 믿음은 다음으로 또 나가야 되는데, 생명을 주시는 믿음. 부활의 생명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나았다고, 우리가 병이 나았다고 다음에 또 병이 안 걸릴 것이라는 보장이 없어요.
우린 그러면 소망이 없습니다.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다음에 재발했어요. 물론 다시 낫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지만, 여기 저는요, 농담이 아니고 6번 재발한 사람도 봤습니다. 6번 재발. 과장이 아닙니다. 제가 말한 게 다 과장 같아요. 오늘 약간 느낌이. 과장이 아니에요. 진짜 6번 재발했대요. 자기가 자기 입으로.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병이 들어도 소망이 있고, 또 혹시 잘 안 고쳐져도 소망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부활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9장 24절에서 26절에 예수님께서 죽은 소녀에게 가서 얘기하십니다. 이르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시며 일어나라! 그 소문이 온 땅에 퍼지더라. 우리 예수님은 죽음 가운데서도 살게 하시는 분이에요. 이걸 뭘 얘기하는 겁니까? 그냥 그 소녀만 살아났다면 소망이 없겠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써 우리 모두가 예수 믿을 때에 예수님처럼 우리도 부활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린 다시 다 살게 될 거예요. 다 살게 될 거예요. 지금 이 썩은 육체는 항상 몸이 아프고 괴롭고 힘들어요. 병이 나아도 완벽하게 낫지도 않아요. 막 그냥 계속 항암했던 데는 막 저리고 막 손 다 터지고 괴롭고 힘들어요. 어떤 분들은 암 걸려서 있을 때보다 항암 끝나고 나서 그 다음부터 후유증 때문에 힘들어하는 게 더 길어요. 아휴, 주님 고치려면 다 고치든지 왜 그냥 고치다 마셨어요. 그게 아니고요. 우리는 여기서 병들고 힘들고 괴로울 수밖에 없어요. 이게 끝났다고 해서 다른 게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 다음부터는 그냥 다 꽃길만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병을 고치시는 주님, 그거 붙을 뿐만 아니라 하나 더 나가야 돼요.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주님. 우리 주님은 반드시 우리의 생명을 다시 살리게 하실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5장 28절에서 29절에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것으로부터 소망을 갖게 됩니다. 지금 비록 내 몸이 괴롭고 힘들어도 우리는 소망을 갖게 돼요. 비록 내 사랑하는 가족이 아직도 이렇게 괴로워하고 있어도 우리는 계속 생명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주님은 반드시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생명에 대한 소망을 갖고 우리가 실질적인 믿음을 갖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시기를, 늘 이 자리에 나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